여러분 안녕하세요, 쵸쵸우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모바일 게임 teeth Runner인데요. 이 게임은 거인들의 이빨을 닦아주는 <laughs> 이빨 요정이 되어가지고 열심히 치아 건강을 지켜주는 게임입니다. 어디 보자. 이 커다란 칫솔이 나인가봐. 아, 좋아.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? 아, 우선은 이렇게 칫솔을 뭉쳐. 그 다음에 이렇게 더러워진 이빨을 닦아줘. 아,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만. 이거 너무 쉬운데? 그냥 이렇게 쭉 달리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뭐야 이거는. 잠깐만! 아, 뭔가 묻어서는 안 될 게 묻은 것 같은데? 내 착각인가? 아, 지금 조금 당황스러운데. Tap tap tap. 아, 계속 클릭을 하래. 짜짜짜짜짜짜짜짜 이렇게 연타를 하면 위! 간다 간다 간다! 야, 아, 여기는 이제 보너스 스테이지였나봐요. 오케이, 레벨 1 클리어. 근데 중간에 저만 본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 중간에 분명 그 똥이 있었거든요? <laughs> 보셨나요, 여러분? 아니, 근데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그 끙아를 뭉쳐가지고 이빨을 닦아주고 다시 치약을 뭉쳐가지고 <laughs> 다시 이빨을 닦아주고 이러더라고. 야, 이거 뭐야? 나 이거 치아 건강을 지켜주는 요정이 아니었던 거야? 이거 뭐야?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우선은 다이아몬드부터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. 오, 곱하기 5 해가지고 1000 다이아몬드 받았네요. 오, 리워드도 고를 수 있어. 난 그럼 제일 오른쪽. New item. 뭐 이게 뭐야? 신기하다. 이건 무슨 골프채 같은 건가요? 우선은 이렇게 받아주도록 하고요. 아, 좋아. <laughs> 아니 잠깐만. 아니 이 골프채가 칫솔이 된 거예요? 아, 이거 뭔가 이상한데 이 게임 전체적으로? 아니 분명 나는 이빨을 닦는 게임이라고 들었는데 <laughs> 골프채로 이빨을 때리면 이빨을 닦는 게 아니라 이빨이 나가잖아요. 이빨이 탈출하잖아요. 우선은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자, 좋아. 우선 치약을 이렇게 뭉쳐주고. <laughs> 아니 이게 도대체 뭐야. 그 다음에 끙아도 이렇게 뭉쳐주고. 아, 이렇게 중간중간에 좀비들이 있네요. 내 생각에 좀비들은 이렇게 끙아를 <laughs> 뭉쳐서 닦아주고 인간들은 칫솔을 뭉쳐서 닦아주는 건가 봐. 중간에 인간한테 끙아를 묻혀버렸네. 아이고 미안해라. <laughs> 그 다음에 이번에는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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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직접 이렇게 깎아주는 거구나. 오, 이빨 안에 무슨 복권처럼 숫자가 들어있잖아. <laughs> 야, 이 게임 진짜 컨셉 확실하다. 이거 너무 재밌다. 와, 이렇게 레벨 2도 클리어를 했고요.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받아주도록 합니다. 오, 나는 처음에만 이 상품을 주는 건 줄 알았는데 또 주네? 그럼 난 제일 이번에 왼쪽 거. 이건 뭐야?
이거 돼지 발? <laughs> 돼지 발로 치약 묻혀서 <laughs> 이렇게 이빨 닦아주고 <laughs> 돼지 발로 끙아 뭉쳐가지고 이렇게 <laughs> 이빨 닦아주고 이런 거예요? 야, 이거 너무 재밌다. 야, 기다려봐. <laughs> 야, 또 새로운 도구 한번 써봐야지. 야, 새로운 도구 돼지 발을 받아왔고요. 근데 아까 전부터 여기 알람 뜨는 거 자꾸 뭐야? 이거 뭔가 느낌표 같은 게 있던데? 아, 이렇게 대포 모양이랑 좀비들도 이렇게 고를 수가 있구나. 이거 고를 수 있는 게 되게 많네. 우선은 다시 게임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고요. Tap to start 가보자고. 자, 우선은 끙아를 이렇게 뭉쳐줘. 이렇게 이빨 닦아주고. 오, 뭐야 이 혓바닥. 와, 기분 나빠. 여러분, 저 <laughs> 혓바닥이 제 손가락 핥는 거 보셨어요? 잠깐만. 이거 혓바닥 낼름낼름 하는 애들한테는 칫솔질 해주면 안 되는 건가? 아, 이거는 혓바닥 낼름낼름 하던 애들은 피해야 되나봐. 오케이, 좋아. 이렇게 스피드를 올렸고요. 그 다음에 이 대포를 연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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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슈! 간다 간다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그렇지. 보너스 1.9배 받았고요. 자, 좋아. 아, 근데 다이아몬드를 많이 못 먹었네. 제가 중간에 혓바닥 낼름낼름 하는 애들한테 조금 잡혀가지고 다이아를 많이 못 받은 것 같은데 뭐 180개도 나쁘진 않지. 자, 이번에는 가운데 거로 한번 받아볼까? 가운데 거. 이거 뭐야? 오, 다이아 700개. 요호, 좋아 좋아. 아, 벌써 2650개나 모았네요. 아, 다이아를 2600개나 모았으니까 이제 이거 뽑을 수 있지 않나? New item. 오, 그치 그치 그치. 이거 한번 이 칫솔 스킨 하나 더 뽑아볼게요. 칫솔 스킨을 이렇게 뽑으면, 오, 뭐야, 전동 칫솔이잖아. 근데 나는 이 돼지발이 더 재밌는 것 같아. 아, 골프채로 하자, 골프채. <laughs> 골프채로 이번에는 이빨을 한번 털어줄게요. 자, 갑니다. 깡냉이 조심하세요잉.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해주고 혓바닥 낼름낼름 하는 애들은 피해야 돼. 그래야 이 스피드가 안 깎입니다. 그 다음에 오, 이거 뭐야, 가시벽 같은 것도 있네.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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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그 다음에 똥 뭉쳐가지고 이 좀비 녀석들, 좀비 녀석들한테는 이 끙아 뭉친 걸로 이렇게 이빨 닦아주고요. 야, 근데 이 좀비들 표정 잘 보세요. 좋아한다? 보세요 여러분, 웃는 거 막 보여요? 야, 좀비들 취향이 조금 이상하네. <laughs> 아, 자, 좋아. 이번에도 뽑기가 왔고요. 이번엔 여기랑 <gasps> 곱하기 7! 야, 대박이다. 그 다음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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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하기 8! 야, 그러면 이거 내 생각에는 여기야. 제발 곱하기 4. 아, 나쁘지는 않지만 곱하기 8짜리. 야, 한 번에 1480개나 모았어. 야, 역시 뽑기 한 번 잘하니까 다이아 버는 거는 막 어렵지는 않네요.
자, 이번 상품은 또 뭐려나? 이번 제일 왼쪽 거. 뭐야, 뼈다귀다, 뼈다귀! 이거 뼈다귀 귀여운데? 이 뼈다귀로도 한번, 이거는 왠지 이빨을 이렇게 두드릴 때마다 동도롱동동동동 이런 소리가 날 것 같은 도구네요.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? 좋아. 이렇게 똥을 뭉쳐주고, 그 다음에 여기 좀비 녀석들한테 이렇게 따따따따따따따. 자, 여러분 이빨 대세요. 이건 뭐야? 매콤한! <laughs> 매콤한 이제 고추 페이스트를 여기 이 뼈다귀에 붙여가지고 이 매운 걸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먹여주는 건가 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러분 어때요? 행복하시나요? 아, 저도 불닭볶음면 스트레스 받으면 아주 많이 먹는데. 이렇게 탭탭탭탭탭탭탭탭 해가지고 퓨 갑니다, 갑니다. 더 더 더 더 더 더 갈 수 있어, 더 갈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이고, 이번에도 1.9배 받았네. 아, 이거 조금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거 멀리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오, 새로운 좀비 모습이다. 얘는 이게 머리에 뚜껑이 사라지고 턱에 가시 같은 게 난 조금 더 무섭게 생긴 좀비네요. 뭐 우선 받아주도록 할까요? 좀비 스킨은 딱히 바꿔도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. <laughs> 어차피 똑같이 헷갈려가지고. 오, 뭐야, 데일리 미션 같은 것도 있어? 아, 이 데일리 미션을 깨면은 더 많은 다이아몬드를 받을 수가 있네요. 오. 자, 다시 한번 가보자고. 자, 우선은 여기 이게 매콤매콤한 고추 페이스트를 묻혀주고, 자, 갑니다, 갑니다. 자, 혓바닥 낼름낼름 하는 사람들한테는 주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주고, 여기 가시는 피해야 됩니다. 가시를 안 피하면은 속도가 느려져요. 자, 좋아. 야호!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한 번의 미스도 없이 완벽하게 스테이지를 클리어했고요. 복권 한번 뽑아볼까? 여기. 아, 이거 좀 안 좋은데? 여기. 아, 이거 좀 안 좋은데? 이거 내 생각이 여기야. 오케이! 이렇게 곱하기 8짜리 결국에 뽑아냈죠. 초반에는 숫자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아, 제작자의 계약인가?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네요. 아, 오해해서 죄송합니다, 제작자님. 이번에도 리워드 한번 뽑아볼까? 아, 다이아몬드네, 다이아몬드. 다이아몬드도 뭐 나쁘지 않죠? 이렇게 감사하게 받아주고요. 돈이 어느 정도 모았으니까 대포를 한번 뽑아볼까? 왠지 모르게 이 대포를 뽑으면 더 멀리 갈 수 있는 것 같아. 오, 황금 대포! 멋있네. 황금 대포 뽑아줬고, 그 다음에 좀비 얼굴. 아니야, 이거 좀비 얼굴은 뽑지 말자. 이거 대신 이 칫솔을 하나 더 뽑아봐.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, 이거는 이걸로 이빨 닦아주면은 이 이빨에서 피 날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, 무슨 칼 같은 거를 줬어요. 우선 이거 한번 받아볼까? 좋아. 가보자고. 우선은 이 스파츌라 같이 생긴 거를 <laughs> 똥을 묻혀가지고 좀비들 입속에다가 이렇게. 자, 여러분 오세요 오세요. 그 다음에 그대로 닦지도 않고 <laughs> 고추장만 새로 묻혀가지고 <laughs> 사람들 입속에다가 쏙 넣어줍니다. 아, 이거 혀 낼름낼름 하지마. 아, 이 좀비 녀석들 때문에. 아, 중간에 스피드가 조금 많이 떨어졌지만, 자, 이 대포가 있어 나에게는. 타타타타타타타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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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더 멀리 더 멀리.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. 아, 조금만 더. 아이고. 아, 이번에도 두 배로는 못 갔네요. 두 배 도대체 어떻게 가는 거지? 어허. 아, 이번에는 고추장을 이렇게 묻혀주고 혓바닥 낼름낼름 하는 사람 피해가지고 쓱 내려가지고 끙아를 묻힌 다음에 좀비 녀석들이 입에다가, 자, 어때 어때, 너희들이 좋아하는 끙아다. 자, 그 다음에 닦지도 않고 다시 사람들 입속에다가 이렇게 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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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넣어줍니다. 아니, 근데 사람들이 이거 느껴지지 않을까? 솔직히 이 맛이? <laughs> 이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여튼 뭔가 느낌이 있을 것 같긴 한데. 오, 좋아 좋아. 아, 이번에 중간에 말하다가 몇 분 놓치긴 했는데 저분들이 오히려 행운인 거지. <laughs> 왜냐하면은 이 칫솔에 되게 여러 가지가 많이 묻었잖아요. 그러니까 오히려 이빨을 닦은 게 안 좋을 수도 있다. <laughs> 자, 뽑기 한번 해볼까? 제발. 이거 숫자 너무 안 좋은데? 이거 내 생각에 여기야. 제발 제발 제발. 아, 곱하기 4! 아, 이번엔 좀 운이 안 좋았네요. 하지만 뭐 나쁘지 않습니다. 660개 받아줬고요. 아, 돈이 또 3,000개가 모였으니까 이거 한 번 더 뽑자. 칫솔. 오, 이번에 진짜 칫솔다운 칫솔이 나왔는데? 어허, 좋아. 이번에는 좀 칫솔 같은 칫솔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가보자고. 자, 이렇게 끙아를 <laughs> 묻혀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좀비들 입속에 넣어주고. 이건 뭐야? 갑자기 빵이 나왔네? <laughs> 아, 빵 맛 치약인가요? 되게 웃기네. 그 다음에 끙아를 붙여서 좀비들한테, 자, 좀비분들 어떠신가요? 시원하신가요? 자, 이렇게 닦아주고 이대로 대포 속으로 쏙 들어가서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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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자, 출발! 더더더더더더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! 아이고, 아, 또 중간에 멈춰버렸어요. 1.9배, 뭐 나쁘진 않습니다. 1.9배 해서 209 다이아몬드를 받았네요. 자, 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tooth runner, 거인의 이빨을 닦아주는 게임인 줄 알았는데 거인의 이빨을 닦아준다기보다는 <laughs> 사람들 입에 이상한 거를 집어넣는 <laughs> 전혀 치아 건강과는 상관이 없는 이상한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. 근데 이게 스테이지가 가면 갈수록 점점 새로운 맵도 나오고 새로운 도구들도 많이 나와서 되게 이렇게 하나하나 열어보는 재미가 있네요. 여러분들도 한 번쯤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 해줘, 해줘, 해줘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